내가 진짜 대학생이다. 그러면은 어떤 창업을 하실 것 같으세요?
뭐라, 내가 지금 이십 대라면 모르지만 다시 사십 년 전에 이십 대라고 하면 마땅히 할 일이 없어요. 지금 이십 대라면은 이제 컴퓨터 공부 많이 하고 이 코딩 공부를 좀 열심히 했을 것 같아요.
어, 아, 많이 드셔야 되는데
네.
근데 아, 아,
아, 빨리 들어요. 이게 자꾸 얘기하는 것보다.
뭐, 왜, 왜, 왜 이렇게 못 드시니?
아 제가 그 에스엠에이 증후군이라고.
네? 에스엠에이요?
네, 에스엠에이. 십이지장이 이제 혈관에 끼어서 눌리는 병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밥을 먹어도 소화를 잘 못 시키고 조금밖에 못 먹어요.
음. 음.
네.
네.
아, 그래요?
음.
그럼 그게 언제부터 그런 거예요?
아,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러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진 상태예요.
아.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네네.
아, 너무 힘들었겠는데요?
아, 어떻게 그런 병이 또 내 자식한테 왔을까 하는 생각으로 사실은 저도 그 힘든 세월 참 어렵게 지냈고, 사실 이제 그 당시엔 성지가 중학교 일 학년 되던 해에 아이 아빠가 이제 사업이 잘 안 되고 형편이 안 좋아지면서 음, 저까지 크게 한번 이제 아프다 보니까 성지가 그 당시에 음, 집안일을 도와야 했고 또 그렇게 저를 보살펴야 했고 그러다 보니 그 중학교 일 학년 어린 나이 때부터 참 너무 많은 걸 혼자 감당해내야 됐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마도 그런 것들이 쌓여서 한창 공부해야 할 고일 올라가면서 그 에스엠에이 증후군을 그 증상이 와서 음, 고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사실 그때 사춘기잖아요. 좀 진짜, 진짜 무섭다는 사춘기에 자기도 표출하고 싶고 뭐 그런 게 많았을 나이인데.
그렇죠. 예.
음, 네. 근데 사실 지금은 이제 상황이 많이 좋아져서 당시 기억은 잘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별로 기억하고 싶지 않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그래도 어쨌든 제가 힘들었던 것보다는 이제 저희 가족이 힘들어하는 걸 보는 게 제일 슬펐던 것 같아요.
사실 그 당시에 저는 아, 정말 살고 싶지 않다라는 정말 그런 생각까지도 했었던 때이지만 버텨주고 노력해주는 성지를 보면서 아, 그 어느 때보다도 살아내야겠다라는 음, 그런 때였어요. 지금은 많이 좋아졌고, 예, 저도 건강이 이제 회복됐고요.
어.
예, 그래서 지금 행복합니다.
아.
아, 너무 다행이네요.
<laughs>
그 가, 가운데는 우리 성지양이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야,
음, 성지가 없었으면 어떤 것도 버티고 나갈 수가 없었을 거라는 생각하고요.
야, 진짜, 진짜 기특한 딸이네요.
아, 이런 딸 그러면은 더 자랑할 거 없으세요? 막 다 해도 되는데요.
네. <laughs> 음, 자랑해도 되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예. <laughs> 얼마 전에 그 가천문화재단에서 효행상을 또 수상을 했어요.
효행상.
예. 어린 시절부터 견뎌냈던 그 시간들 또 이렇게 잘 봐주셔서 어, 저희도 몰랐는데 참 이렇게 수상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더라고요.
박수 한번 더
야, 너무 많다.
네.
치죠.
아.
<laughs>
성지양 앞에 서니까 참 부끄러워 지금.
아, 아, 어.
아유, 별 말씀을요, 진짜. 아, 진짜 어머님 건강 다 이렇게 다시 돌아오셔서 너무너무 다행이고.
예, 성지는 제 생명의 은인이죠.
아,
예.
지금 그럼 많이 어떻게 옛날보다는 좀 그 에스엠에이 증후군이 많이 나아진 거죠?
음, 네네. 네네.
주로 즐겨 먹는 그런 뭐 종류가 따로 있어요?
아, 엄마가 이제 죽 자주 해주셔서.
아, 죽. 음.
그리고 저
주.
이렇게.
역시 또 성지한테 죽을 많이 얻어먹었고요. <laughs>
음.
아, 예전에 중학생이요?
몸 좋지 않을 때.
죽을?
아, 근데 죽을 <laughs> 처음에 어떻게 끓이는지 몰라서 집을 이렇게 끓이다가 다 태워 먹을 뻔한 적이.
음.
아, 진짜요?
아, 그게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집이 통째로 날아갈 뻔했었어요.
아, 그 정도로요?
<laughs> 압력솥이 터져가지고.
음. 아,
<laughs>
아.
압력솥에 그 중모드.
네, 네.
어머님은 저런 사고 치신 적 없으세요?
아, 저도 어릴 때 뭐 옛날에 유엔 성냥이라고 동그란 거 이거 있잖아요.
있었죠, 예. 음.
그걸 이제 손에다가 이렇게 놓고 어, 몇 개까지 훅 불어서 끌 수 있나? 뭐 그런 거 이제
음.
몇 개까지.
어? 친구들하고 뭐 장난하다가 이게 막 옮겨 붙어가지고 쓰레기통으로 막 덮었는데도 막 그래가지고 소방차 올 뻔했지.
네. <laughs> 네. 음.
<laughs> 애들이 뭐 사고 안 치는 집이 어디 있어.
후보님, 결정적으로 후보님께서 지금까지 걸어오시던 이 과정 중에 나한테 가장 영향을 주었다 하는 그런 사람 또는 위인이 있으신가요?
네. 그전에는 뭐 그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
음.
정치를 딱 시작하면서 보니까 국민들한테 배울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자유민주주의니 이런 거를 법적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많은 다양한 국민들을 만나보니까 민주주의가 어떤 건지를 알겠어요.
네. 네.
음.
정치를 하면 할수록 배울 때가 그냥 국민들이고 국민들이 사는 삶의 현장이고 정말 잘해야 되겠구나 하는, 어?
음.
조금이라도 내가 함부로 생각하면 정말 큰일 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혹시 좀 더 구체적으로 국민들에게 어떤 점을 배우셨는지.
단순히 민주주의라는 게 선거 때 다수결로 어떤 정부를 그런 개념이 아니고 민주주의라는 걸 왜 하겠습니까?
음.
어? 국민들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민주주의가 있는 건데 에?
맞아요.
그 해결하는 방법은 현장에 있어요, 현장.
맞아요.
예. 책에 있는 게 아니고.
음.
네.
우리 성지양과 또 가족들이 그 어려움을 헤쳐나가는데 정말 각고의 노력을 해서 극복을 하고, 어? 여기까지 왔다는 그 자체가 그냥 드라마예요.
네.
내가 좀 더 자세하게 들으면은 정말 공부가 더 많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잘 들어주시고 또 헤아려 주시니까 또 마음이 그냥 <laughs> 짠하니 그냥 감동이 밀려오네요, 부모님. <laughs>
아니, 오늘 후보님 이렇게 만나 뵀잖아요.
음.
어떠세요?
어, 저는 가슴이 뭉클해요. 이렇게, 예, 인생, 어, 선배님,
뭉클해요.
네.
음, 티비에서만 뵙던 그분이 아니고 앞치마를 두르고 계신 모습이 어, 제 경계심 또 긴장감 다 풀 수 있을 정도로 <laughs> 음식도 너무 맛있고요.
네. <laughs>
어, 너무 그냥 좋습니다.
야, 이게 또 인간적인 소탈한 매력이 우리 또 후보님의 또 장점이거든요.
네. 네.
아, 우리 성지양은 어때요?
사실 오늘 이 자리에 나올지 말지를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가정에 대한 부분도 다 얘기를 해야 하니까.
음,
네. 근데 오늘 후보님 뵈니까 정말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서 나오길 잘했다는
아,
아, 맞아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제가 이 배울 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아유, 아닙니다. <laughs>
이 나라 앞으로 걱정 안 해도 되겠다.
네.
그죠?
<laughs>
아, 오늘 이렇게 두 분이 너무 좋은 얘기를 해주셔서 음식값을 받아야 되는데 제가
네.
아니
사줘야 되는.
<laughs>
근데 이거는 좀 그러네. 이거 저 어?
아, 아닙니다. 저 계산.
그리고 저 뭐야
네.
<laughs>
너무 이렇게 수금에 너무 저 매진하지 마세요. 어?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별 말씀을요.
아, 아니에요.
이거는 뭐 경우가 아닌데.
아,
아유, 아닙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네, 거스름 또 드리겠습니다.
아유, 잘 먹었습니다.
아, 그리고 저 그, 아, 그, 제가 원래 그림 그리는 게 취미여가지고
네, 그러면 받으십니까?
네.
밥집 잘 되라는 의미로 그림을 하나 그려봤어요.
네. 아유,
네.
우와.
아유 고맙습니다.
아, 이거 액, 네, 네. 아, 지, 네,
이야.
야 이거 뭐,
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우리는 이거 뭐 샌드위치 대접하고, 어?
아,
또 계산까지 하시라고 그러고 이런 걸 받는다는 게 이게
와. 설마 이거 혹시 그림?
이걸 이,
네네, 직접.
재주가 이렇게 많아요.
네, 성지가 직접 일러스트를 그렸어요.
참
아,
네.
대단하다, 대단해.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근데 이거 너무 이 실물보다 나은 거 아니에요?
응?
<laughs> 어, 예쁘게 그려주셨다, 진짜.
아,
여기 앞에다 놓을까 봐요. 그쵸? 여기다가 저희다 탁.
음.
짜잔.
어, <laughs>
이따 집에 갈 때는 내가 챙겨갈 겁니다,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아, 참.
어,
오늘 이게 뭐 참 벅찬 날이네요.
아유, 별 말씀을요.
아유, 아유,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요. 너무 기분 좋은 날이네요.
아니 잠깐 이거 좀 풀고 하자.
아니, 뭐, 어디가 있어야 되지?
정식으로.
<laughs>
네,
풀러도 되겠지.
음, 네.
네, 네. 자, 하나, 둘, 셋, 스마일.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아이고
아, 정말
고맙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성지양 하여튼 건강하시고.
네, 제가 배웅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성지양이 지켜본다는 생각을 하니까 내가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
아, 아, 영광입니다.
우리 성지양이 준 그림 있잖아요.
네.
우리 당 당사 내 후보실 책장같이 이렇게 딱딱 돼 있는 데 있잖아. 거기다가 좀
어.
해놓으라.
정말 그 정성 들여서 어, 음식 해주시는 장면에 어, 많은 부분 감동했고요. 음식도 아주 맛있었고요. 어, 정말 인생 선배님께서 앉아서 어, 후배인 저한테 들려주시는 따뜻한 분위기가 어, 참 인상적이었어요.
오늘처럼 이렇게 국민들과 소통하시는 모습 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또 저는 이제 사회생활을 막 시작하는 초년생으로서 밝은 대한민국 미래를 만들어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